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니, 이거 자리가 없냐 왜? 어? 어 어디서 해 사냥? 어? 아니 왜, 왜 채널 이동이 왜 이렇게 안 되냐? 어, 어디가 어디가 괜찮지? 그냥 관출 자리 사는 게 제일 베스트인가? 이러면 그냥? 여기랑 비슷한 대시지가 당연히 없겠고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. 네. 야생곰 영토요? 그 달곰 달곰 잡는 거 말하는 건가? 많이는 안 나온다. 아, 뭐 그래도 나오면 좋긴 하지. 어. 여기잖아. 아, 이 방패도 필요하긴 한데 이러면 관출 대비 칠십, 팔십 퍼센트, 칠, 팔십 퍼센트? 아니 관출 대비 칠, 팔십 퍼센트면은 괜찮은데? 매수 잘 벌린다니까 한번 가볼게요. 씨투 자리요? 아니 뭐 필요하긴 한데 만약에 가실 거면 저한테 파실래요? 그냥 달라고 하긴 좀 양심이 없고. 어 그러면 씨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질문하세요. 감사합니다. 이거 팔고 백오십 벌 다음에 달곰 가자고? 야, 제정신이야? 야, 너는 진짜 존경한다. 야, 너는 돈 많이 벌어라. 어, 넌 부자 되라 임마. 어? 감탄한다 내가. 이제 여기서 사냥하면서 그 기도해야 되잖아. 장공 뜨게 해주세요. 스틸 당하지 않게 해주세요. 화사가, 화사요? 화사가 되나? 빠르다고? 확실해? 반반 나눠서요? 손해라고? 그렇긴 한데 빠르다고? 한번 해볼까? 아니 근데 이게 내가 손해일 리가 없는 게 나는 사냥이 개느리고 데몬은 사냥이 개빠르다는, 개빠르다는 거임. 이거 내가 고열 빠는 구도 아님? 아니 사냥의 속도가 다르잖아. 아니 그냥 제가 그냥 공짜로 해주겠다는 거 아니에요? 내가 사냥터에 삼분의 일을 쓰고 제가 삼분의 이를 쓰는데? 심지어 나 아직 랩차도 나가지고 미스가 아직 뜹니다. 그냥 떠먹여 주고 있는데? 숟가락도 안 놔도 돼. 그냥 떠먹여 주는 중인데? 역시 같이 전사라고 이렇게 또 이제 같이 전사 챙겨주는 건 전사밖에 없네. 어. 아니 범위가 사기죠. 어. <laughs> 범위가 다르셔. 팔붕이 버그 있다고요? 예, 왜 뭐가 우리 애 문제 없어요. 예? 우리 애가 그럴 리가 없어요. 위협이 반각이 안 된다고요? 그건 존나 심각한 문제인데? 우리 애새끼가 문제가 있었다고요? 지상 최고 공신력 사이트면은 혹시 디씨 갤러리 말하는 거니? 너 그런 거 보는구나. <laughs> 위협 반각 안 되는 거는 뭐 어떻게 조치해줄 듯? 말이 안 돼 사실. 근데 위협 반각 안 되는 건 진짜 농담 아니라 팔 하나 떼간 거야. 방금 이 새끼 샹크스 됐어. 팔 한쪽 잃었어. 인구수 부족해서 그 관심을 못 받는 건가? 원래 그 희귀병일수록 그 의사가 이제 고치기가 어렵잖아. 이게 팔라딘이 희귀하니까 팔라딘이 병에 걸리는 줄 의사가 모르는 거지. 어, 이, 팔라딘한테는 이런 병이 있구나. 이게 진찰을 해야 되는데 개체수가 적으니까 병이 있는 줄 모르는 거야. 아, 정상화 해주겠지. 정상화 해줄 거라고 그냥 생각만 할게요. 예.
아마도? 지금 관출 가라고요? 사람이 없잖아, 사람이. 아니, 그러니까 사람이 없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많아요. 한번 들어갔다 나와보라고? 아니, 아까 여기 메카닉으로 들어간 걸 봤어. 나, 어, 너 여기에 대, 여기 문 밖에 대기하고 있지? <laughs> 자리 절대 안 벗어나지, 어? 내가 법사한테 한두 번 속은 줄 알아? 절대 안 속아 넘어가지, 어? 물론 나는 원로이슬. 어, 어, 미라클 큐브다. Oh my god. 어, 뭐야? 어, 어, 세 개야. 어, 언제 먹었어? 나 이거 하나 더. 어, 뭐야? 어, 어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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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아, 관출이요? 아, 뭐 저는 너무 감사하죠. 예. 은혜롭죠. 예. 아, 관출 자리 주시면은 그 한 오 분 정도 주인님으로 모실 수 있습니다. 은인을 만나옵니다. 예? 개가 되라면 개가 됐고 지지라면 지켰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아니 뭐 아니 뭐 대슬뿐만 아니라 그냥 다른 직업이 와서 스틸 박으면은 뭐 그냥 잘못한 거 없는데 잘못했다 빌어야죠. 예. 그냥 초등학교 시절 억울하게 맞는 초등학생처럼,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건 없지만 그냥 일단 사과하는 거 하고 보는 거야. 내 잘못 없는데. 아, 씨발 또 뭐야? 렉 걸렸어. 파워가드 왜 또 존났어? 정신 나갔지? 아, 뭐해? 아, 병신 깨마. 야! 파워가드 왜 지 혼자 쓰고 지랄이야? 어? 왜 이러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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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러냐고. 이, 이게 존나 안 되네 이거 병신 게임. 아, 그냥 얼테이가 없네 진짜. 미쳤나 이게 게임이 진짜. 어? 야, 그나마 버프라 다행이지 이게 씨, 어? 포션이었어봐. 어? 정신 나간다 이 말이야. 어? 어, 금송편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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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그거 아닌가? 이거 좋은 거임? 진짜 모름. 그 재료 교환하는 건데 뭐였지? 어. 아, 맞아. 스잠제. 그러니까 백 퍼센트 확률로 잠재 붙이는 거 할 수 있는 거. 아, 좋습니다. 금송편. 이게 기타템으로 나오는 거였구나. 이건 뭐 존나 안 나오길래 이거 뭐야 이러고 있었는데, 어, 사냥으로 나오는 거였군요. 확인했습니다. 백 레벨 후, 세 자리 달성. 템셋까지 하고 끌 거냐고요? 어, 모르겠어요. 근데 그것까지는 생각 안 해봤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템셋 할 수 있을까? 백 레벨 찍은 동안 팔라딘으로 이제 미라클 큐브 네 개, 뭐 스큐브 삼십칠 개, 음, 딱 이 정도 먹었네. 나쁘지 않다. 딱 사냥이 편할 정도로만 하면 충분하죠. 예, 사실 템 정리를 좀 하고. 어, 주문서가 나왔는데? 하이 체력이요? 이런 씨. 뭐 관출 하실 분 하십시오. 예. 자, 진짜 관출 잘 썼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서 경매장 한번 쭉 돌아보면서 어느 정도로 맞출 수 있는지 한번 보고.
어, 뭐야? 어, 에? 아, 아니 씨발 뭐야? 아니 개새.
語れない、眠れない。
아니 미친 새끼냐? 아니 뭐함! 아 진짜 혈압 존나 오르네 진짜. 와. 근데 깡 에픽이면 좀 살만하지 않나? 사람들이? 아 근데 그냥 에픽 세 줄이면 살만해. 넉 육퍼가 천삼백만 원? 이거 한번 올려볼만한데? 아니 깡 에픽 세 줄 정도가 나오면은 근데 이게 은근히 럭키 에픽 나와주면은 괜찮은데? 이런 식으로 럭키 에픽이 좀 나와주면은 그나마 할만하지 않나? 네오스, 그린 네오스, 그린 네오스, 바지. 양심 뒤졌습니까? 아니 왜 이래 이거. 아니 바지가 팔십만 원. 그린 제너럴. 아니 잠재도 안 달린, 잠재 달린 게 육백. 예? 아니 하프 이어링은 잠재 달린 게 하나, 둘, 이, 이 정도라고? 그게 그리고 백오십만 원? 이럴 거면 그냥 내가 사서 합성을 하지. 어? 합성해가지고 잠재를 만들지 내가. 어? 그게 맞잖아. <laughs> 열다섯 개 싸가지고 씨발 잠재를 만들지 내가. 어? 잠재가 백오십만 원인 게 말이 돼? 그리고 노작이 십만 원이라고? 아니, 너무 거품이잖아. 딸기는 딸기가 딸기가 더 싸네. 야, 씨발 합성해. 야, 씨발, 어? 합성해. 어? 뭔 씨 미쳤냐? 나 연금술사야. 어? 없으면 만들어.
正解だ、錬金術師。
어. 나 연금술사야. 씨발, 어? 이 새끼들 다 인체 연성해버린다 내가. 어. 난 합성할 수 있다 이 말이야. 정답이다. 연금술사. 아니 근데 왜 이거 잠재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? 씨발 오답이냐? 아니 씨, 아니 잠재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? 원래 잠재 존나 잘 나오는데? 아니 이렇게 합성하면 원래 나와야 된다고 잠재가. 아니 이게 오답이라고? 젠장! 오답이다! 젠장! 생각해라! 오답이다! 아니 이게 원래는 프리미엄으로 나오는 게 십 퍼센트인가 그러긴 해. 원래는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잠재 능력이 더 나오는 게 맞긴 하거든? 이 연금 레벨이 올라, 올라가면 올라갈수록. 근데 이렇게 안 나올 줄 몰랐네. 젠장! 벌써 오답이다. 하프 이어링을 사자. 하프 이어링을 사고 이걸 사. 하라방탱 토끼 어딨어? 자, 잠재 능력 주문서를 사. 이거는 어 그냥 교환 불가라 그냥 하-, 하면 되는 거잖아. 이거 그리고 이거를 끼고 이거를 바르게 되면 그렇지, 이렇게 되고, 이거 잠재를 싹 사 깔면은 두 줄이 되고, 씨발. 여기다가 은빛은 너무 에바 참치잖아. 열네 개가 있어. 자, 그러면은 못 사. 열네 개가 있어서 금빛을 못 사고 은빛 각인으로 쇼부를 봐야 된다. 너로 정했다. 자, 해줘야 된다. 해줘야 된다. 해줘야 된다. 해줘야 된다. 아!
The game is broken!
이게 더 이상 살 수가 없잖아. 이러면 내일 경쿠를 위해서라도 이건 남겨놔야 돼. 와, 존나 비싸다. 어, 개비싸다. 잠깐만. 아니, 말이 되나? 망토 한번 보자. 망토. 잠재가 달리면 기본 그냥 삼백만 원을 떠, 뛰어버리네. 세 줄짜리 사서 스킵 돌리는 거 어떤들? 아니면 그냥 미약인을 사버려? 씨발, 사나인데 씨. 한번 가! 사나이잖아. 여기서 세 줄 한번 노려보자. 제발 세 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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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씨. 아, 진짜 슬프다. 나 마음이 아파요. 그냥 잡 세 줄 사는 게 맞나? 잡 세 줄 사서 스큐 한 번만 싹 돌려볼까? 그러고 망토는 어차피 해야 되는 거긴 하니까 사서 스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에픽만 가면 돼. 스큐 지금 몇 개 있어? 삼십칠 개? 아, 별로 없네. 아씨. 돋보기, 돋보기. 아, 나 벌써부터 미친 것 같아. 어떡해. 아, 힘삼포. 아. 아니, 원래라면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여기서 멈추는 게 맞잖아. 지랄하지 마. 에픽 가자. 안돼! 제발. 무승부를 하지 않을래? 아, 아, 안돼. 멈춰, 멈춰. 하프 이어링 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어? 어? 아니, 초 사 초당 십육, 십. 안돼! 퇴근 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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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백 레벨이 전부 부정당, 부정당했는데? 아! 아, 럭삼이라니! 오백만 원? 오백만 원? 오백만 원? 스큐 하나당 얼마지? 스큐 하나당 얼마지? 아, 삼십구만 원? 열 개만? 제발, 제발, 진짜 제발. 진짜 제발, 한 번만. 제발, 제발, 한 번 살려줘. 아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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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이거 좋아하면 안 되는데. 아, 그, 아, 아, 근데 이거를, 이거 가겠습니다. 예. 일단 이거 써야 돼. 어. <laughs> 이거 써야 돼. 이거라도 껴야 돼, 지금. 정신 차려, 강한평. 일단 이렇게 그냥 급한 대로 맞춰놓고 제대로 맞추는 건 좀 다음에 맞추자. 어, 어차피 백십 대면은 무기도 새로 사야 되고 그래서 제대로 맞춰야 되는 건 다음에 맞추는 게 맞아. 일단은 장공은 일단 올려두고, 어, 장갑 공격력. 아니, 이렇게 아이템 못 먹었다고? 나 많이 먹은 것 같은데?
또 내일, 내일 와서 또 재미있고 좋은 재밌는 방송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행복하시고 즐매하시고 예.
It's the dream.